아, 오늘 도라지를 심다가 지금 도라지 이제 산에, 이, 이 산에, 지금 이 산에 다 뿌렸는데요. 여기 지금 잠시 물, 물 웅덩이가 있어서 여기에 좀 씻으러 왔거든요. 근데 씻으러 왔는데 <laughs> 방금 전 보여드렸던 저 바위 밑에 토끼가 한 마리가 있습니다. 산토끼가. 자, 한번 보실까요? 보이시나요? 저 귀가 보이죠? 산토끼 귀. 아, 이 녀석 제가 못 봤는지 알고 지금 도망 안 가고 있습니다. 조금 더 가까이서. 와, 이거 열 배까지 되나? 예, 여덟 배까지 밖에 안 되네요. 핸드폰이 좀 구식이라. <laughs> 야, 저 녀석 지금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. 아, 이것도 괜히 또 부담 가질까봐 그만 봐야겠네요. 저기가 글쎄 저 녀석 굴은 아닐 텐데 토끼는 굴을 파고 살잖아요. 음, 제가 여기서 아까 토끼똥을 한번 보긴 했거든요. 근데 여기 말고 원래 저쪽 밑에서 봤는데 오늘은 여기서 보네요. 저기 도망 안 가는 이유가 새끼가 있나? 제가 하, 전에 토끼를 한번 보고 그 겨울에 이제 막 눈 오고 그랬을 때 그 발자국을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토끼 발자국은 안 보여요. 멧돼지 발자국은 보이는데. 그리고 조금 아까는 저 고라니 한 마리가 저를 보고 막 도망을 갔는데 이 산이 아직 야생이 살아있군요. 지금 토끼가 새끼 낳았을 때가, 하긴 토끼는 워낙 새끼를 뭐 많이 나고 자주 나고 그래서 어, 장담은 못하겠지만 어쨌든 지금 도망 안 가고 저러고 계속 있는 걸로 봐서는 글쎄요, 어, 참 신기하네요. 아, 이 녀석.